자존심은 있잖아요.
네.
사랑하는 사람한테 세우는 게 아니에요.
네.
다른 사람한테 취하는 거야. 엄마 저 뭐 하나만 물어볼게요. 우리 엄마 남의, 남이 똥 싼데 내가 주저앉아서, 응?
네. 네. 네.
내가 피해를 받았다라는 소리가 나와.
어.
응? 여보세요?
네.
네. 무-, 무슨 말인지 몰라요?
네. <laughs>
어, 우리 엄마, 어, 제가 풀이를 한다면 올해 마흔 살, 서른아홉, 서른여덟, 서른일곱인데 우리 엄마 서른일곱부터 시작해서 바람이 좀 불었고요. 어?
네네.
작년에 서른아홉인데 우리 엄마가 지금 올해 마흔이시잖아요. 어?
네.
작년부터 시작해서 내가 죽지 못해 살고 있다라는 소리가 나온다고. 어?
네.
그게 구설수의 입설에, 어? 내가, 어, 우리 엄마가 생각한 대로 일이 되는 게 하나도 없다 그래.
음 네.
어. 그리고 세상에 나 홀-, 나 혼자 있는 것 같고, 내가 이게 무슨 바람, 쉽게 말하면 남이 잘, 내가 잘 되면 내 탓이요, 못 되면 조상 탓이라고. 어? 우리 엄마가 지금 내가 조상한테 잘못을 했는지, 어? 하늘에다 내가 잘못을 했는지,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는 소리가 나오고, 어? 집안 진중으로 보면 부처님을 위했고 조상을 위했던 집안의 자손이라는 소리가 나오고요. 우리 엄마는 쉽게 말해서 남들이 다 신의 가물, 인의 가물이 많다 그러는데, 어? 그 인의 가물, 신의 가물이 뭐가 많은지도 모르겠고, 어? 지금 어디서부터 어떻게 잘못됐는지를 모른다고. 여보세요?
아 예. <laughs> 듣고 있는다고.
음. 여보세요?
네네.
네. 제가 말하는 게 어, 어려워요, 언니?
예. 제가 쪼끔 네.
음, 이렇게 점 보시는 거 처음이세요?
아니요. 그건 아닌데 어 예.
음. 음. 그러면 우리 엄마 뭐가 궁금해서 오셨어요?
어 그냥 올해는 좀 어떤지도 궁금하고요.
네.
그 인제 네 올해 좀 어떤지 제가 작년에 힘들었어 가지고 올해 좀 어떤지랑 그다음에 인제 음 혹시라도 뭐 재결합이 나중에라도 좀 가능할지 그런 게 좀 궁금해서요.
음, 음. 음, 음. 지금 이혼하신 신랑분하고?
네.
음. 그러니까 엄마 내가 풀어서 얘기할게요. 아까 얘기한 거를.
네네.
우리 엄마가 남의 똥 싼 거에 주저앉았다고 얘기한 건 뭐냐면, 엄마가 억울하게 누명 아닌 누명처럼 억울하게 해서 굳이 이혼을 안 해도 되는데, 어?
네. 네. 음.
엄마가 귀가 얇았는지 대주님이 귀가 얇았는지, 어?
네.
둘인, 둘이는 문제가 별로 없어서 쉽게 말하면 오해를 조금 풀었으면 될걸, 어?
네.
그냥 쉽게 말해서 홧김에 주위 사람들 때문에 도장 아닌 도장을 찍었다고. 남이 똥 싼 데 주저앉았다고 쉽게 말하면.
네. 네네.
응? 우리 대주님이 몇 살이에요?
어, 올해, 어, 마흔네 살이요.
마흔네 살?
네.
쉽게 말해서 우리 엄마도 삼재시고 대주님도 삼재예요. 어?
네네.
사사구탕이 어, 작년에 서른아홉, 누구야? 마흔세 살이었고 우리 언니는 서른아홉이었단 말이야. 어?
예.
쉽게 말하면 둘이서 어? 이별수 공방수가 있다고는 하지만 그냥 서로 이해하고 넘어갔었으면은 작년에 도, 그러니까 제가 봐서는 작년에 도장 찍었어요?
예. 아니요, 올해요.
올해요? 제가 봐서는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도장을 찍을 게 아니었는데, 어?
네.
어, 그놈의 자존심이 뭐고 그놈의 사람들의 말이 뭔지, 어? 바람에 휩쓸려서 도장을 찍었다라는 소리가 나온다고.
음, 네.
응? 우리 엄마, 우리 사장님하고 다시 재결합 하시고 싶으세요?
네.
응? 근데 왜 자존심을 세워? 응?
어, 많이 버텨봤는데요.
응.
아, 진짜 너무 많이 버텨봤는데 도저히 안 돼가지고 뭐, 예, 그냥 갈수록 더 이렇게 악화돼가지고 버티다가 버티다가 이제 그랬거든요.
응. 뭐가? 응. 응, 응. 그러면 우리 언니, 우리 아저씨랑 무슨 이유 때문에 이혼하셨어요?
그냥 성격 차이가 제일 큰 것 같아요.
응. 우리 아저씨는 언니 세상에 자기밖에 몰라요.
네.
응?
음,
자기 고집에 자기가 최소, 최고고 차, 자기를 위해 줘야지 나를 위해 달라고 할 수는 없단 얘기야.
네.
어? 근데 우리 언니도 마찬가지로 고집도 세고 내가 사랑받았으면 좋겠고 사랑받는 걸 느끼고 싶고, 어? 그러다 보니까 그게 좁혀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둘이.
네.
그러다 보니까 너 잘났네 나 잘났네 하다 보니까, 어? 어, 지는 게, 그러니까는 내가 그 사람을 봐주고 이해해 주는 게 서로들 내가 진다고 생각하고, 어? 제가 말하는 거 무슨 말인지 아, 아시겠어요, 언니?
예.
어. 그러다 보니까 좁혀지지 않았고, 그러다 보니까 작은 거 하나라도 그게 크게 큰, 큰 불씨가 돼버렸다고.
네.
어? 근데 지금도 언니, 우리 아저씨랑 다시 합친다고 해도요, 올해는 조금 준비를, 하, 그러니까는 준비가 아니라 지금 언니가 아저씨한테 얘기해도 지금은 듣지를 않아.
네. 예. <laughs>
어? 제가 봐서는 언니가 다시 재결합을 한다고 해도, 어? 가을쯤 돼야지 넘어간다는 소리가 나온다고.
아, 예, 예.
어.
그리고 둘 다 다 기가 안 얇은 것 같으면서도 둘이 다 기가 얇고요. 왜 정작 자기네 둘 문제를 왜 남한테 떠벌린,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남하고 의논을 하는지를 모르겠어. 속상하면 속상하다고 그 대주님하고 얘기하고 대주님은 우리 기주님하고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둘은 말을 안 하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하고만 얘기를 했다 그래.
네. <laughs>
둘이 사는 건 둘이 사는 건데 왜 다른 거를 다른 사람들한테 얘기하냐고. 정작 중요한 문제는.
그러면은 가을이 좀 넘어가야지 될까요, 선생님?
네.
그래도 좀 뭐 가능성은 있을까요? <laughs>
제가 봐서는 올해는 두 분 다 그렇게 이렇게 조금 이렇게 원만하게 되지는 않아도요.
네. 네.
어, 지금, 지금 얘기하시는 것보다 가을에 얘기하시는 게 더 나으세요.
아, 네네.
어, 그리고 지금은 그냥 내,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내가 마음이 약, 내가 이걸 뭐라 그래야 되지?
네.
내가 조금 힘들었다. 어? 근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내가 이해, 이해심이 없었던 것 같고 내가 어?
네. 네. 네.
뭐 부족했던 것 같고 당신 말이 맞았는데 내가 조금 왜 그랬는지 모르겠다라는 식으로 해서 조금 릴렉스하게 조금 그냥 편안하게 친구처럼 대화를 한번 시도해 보세요.
네네.
정말.
아, 네네, 선생님.
어?
<laughs>
이거는 있잖아.
네.
옆에 있는 사람한테 얘기해봐야 소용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그 얘기랑 똑같은 거야.
네. 네.
내가 이 사람을 좋아하는데 이 사람 마음이 저한테 있나요? 라는 얘기랑 똑같아요. 지금 고민하시는 거는.
네.
어?
예.
제가 봐서는 둘이 이혼할 게 아닌데 이혼을 했다라는 소리가 나온다고.
그러면 예. 버틸 만큼 버티다가 예. <laughs> 그랬는데 뭐 그냥 그냥 생각이 이제 이혼 도장을 찍고도 과연 재결합을 할 수 있을까?
응, 응,
그게 과연 될까? 뭐 그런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응. 네.
네.
근데 언니 재결합을 왜 하려고 그래요?
그냥 <laughs> 저한테는 그 사람밖에 없는 것 같아갖고 좀 잘해주고 싶기도 하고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제 저희 각자의 자존심, 특히 제 자존심 고집을 많이 세우고 지냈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이런 시간들을 보내보고 이렇게 되니까 이제 그 음, 똑같은 실수나 잘, 잘못은 하지 말고 뭐 살고 싶다 그런 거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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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응, 응. 그런다고 하면 언니, 어, 주위에 있는 사람한테 얘기를 하지 마시고요.
네.
정말 그 우리 대주님하고 정말 어쨌든 이혼도장 찍었잖아. 이젠 남이잖아. 어?
그렇죠. 네.
어. 정말 허심탄회하게 남한테 의논한다 생각하고 두 분이서 얘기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기회가 없었다 그래.
네.
그냥 얘기하려 그러면 어 네가 잘났잖아, 내가 잘났잖아 라고 해서 언성만 높아지고 그냥 서로만 무시했을 뿐이지, 언니가 속에 있었던 마음, 대주님이 언니를 향한 마음은 얘기를 안 했다 그래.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만약에 정말 이 세상에 그 사람밖에 없고 그 사람하고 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정말 언니 겨, 자존심은 있잖아요.
네.
사랑하는 사람한테 세우는 게 아니에요.
네.
다른 사람한테 취하는 거야.
네.
그잖아요. 응? 그러니까 언니가 어 조금 우리 대준 저기 신랑분하고 다시 만나셔서 친구처럼 편하게 얘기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제가 봐서는 두 분에 대한 문제는 말을 안 했어요.
네.
어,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도장은 찍어져 있고 지금 현재가 돼 있는 거지, 무슨 문제가 있어가지고 정말 그거 갖고 머리끄댕이 잡고 고민하고 언니가 힘들었다고 참고 힘들었다고 하는데, 내가 봤을 때는 참은 건 말을 안 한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제 얘기가 조금 언니한테 도움이 되거, 된다면 저는 대주님하고 만나셔서 정말 뭐 하루 일박 이일을 어디 가까운 데를 가시든지, 아니면 조용하게 그분 살고 있는 집을 가시든지, 아니면 언니가 살고 있는 집에 잠깐 오라고 하든지 얘기를 하셔서 허심탄회하게 정말 어 얘기를 하세요.
네네. 네. 네. 네.
만약에 얼굴 보고 얘기 못할 것 같으면 잠깐 뒤돌아서 있어라 그래 놓고 내가 얘기하는 거에 듣고 그거에 대해서 당신 마음을 얘기 좀 해보자.
네.
어?
네.
그러고 나서 얘기를 해보시는 게 가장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럼 선생님 그 뭐라고 해야 되죠? 저 그 지금은 아예 제가 연락을 해도 이제 마음이 닫혀 있고 그러 왜냐면 초에 이제 그러니까 얼마 안 됐거든요, 이혼 도장을 찍은 지는.
네. 네.
그랬는데 이제 뭐 찍고 싶어서 찍은 건 아닌데 이제 버티다 버티다 찍은 거라서 얼마 안 됐어요.
네.
그랬을 때 아직까지는 전혀 상대방이 마음의 문이 열리지 않았거든요. 그러면 가을쯤에는 제가 좀 이렇게 얘기 좀 해보자, 만나자, 밥 한번 먹자라고 하면 마음의 문이 열려서 이렇게 한번 밥이라도 먹어줄까요?
네. 네. 혹시 이혼을 신랑분이 요구하셨어요?
네.
왜요?
어, 이제 그 성격 차이가 있는데 이제 더 이상 못하겠다 하더라고요.
음.
네.
우리 언니가 고집을 너무 많이 피웠구나.
예. <laughs> 그 이제 지금은 많이 반성을 했는데 이제 그때 당시는 저도 몰랐는데 이제 꽤 세월을 좀 보냈어요.
음. 음.
이제 이혼은 안 해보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한 몇 년 버티다가 이제 결국은 점점 더 악화만 되어가는 것 같아가지고 예, 이제 그렇게 했죠.
네. 네. 음.
어, 제가 봐서는 언니 지금 당장 힘들다고 하시면 전화를 안 받아주시면 제가 봐서는 아니면 편지를 한번 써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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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시기가 가을인 거죠, 선생님?
네.
음, 네네.
그리고 지금은 어, 언니가 내가 잘못했다고 자책을 하지 마시고 언니가 잘못된 부분이 어떤 건지, 어? 왜, 내가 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는지, 내가 뭐가 부족하고 내가 뭐가 넘치는지, 그 사람은 나한테 뭐가 부족했고 뭐가 넘치는지를 조금 언니가 생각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응? 그래서 나중에 정말 지금처럼 힘들지 않고 좋은 결실을 좀 맺었으면 좋겠어요. 언니가 원하는 대로.
네.
응,
그 저는 인제 이렇게 혼자가 되 되면서 다른 인연보다는 그래도 저는 제가 생각할 때는 재결합 쪽이 마음이 저 혼자서는 많이 가 가지고 네 그렇게
응, 응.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혼할 게 아닌데 이혼했다고. 남한테, 아이고, 남한테, 어? 남이 똥 싼 거에 주저앉은 격이라고.
그게 그 표현이 저희 부부에 대한 표현이신 거잖아요.
네.
그죠? 네.
그래서 조금 언니가 지금 상반기 때는 조금 언니도 마음을 추스리고 내가 뭘 어떻게 했는지를 조금 살피신 다음에, 역지, 사람이 역지사지라고 그러잖아요.
네.
언니 마음은 그랬었는데 그 상대방 마음이 만약에 나한테 그랬더라면 난 어땠을까? 나도 그 사람처럼 똑같이 나왔을까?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그 사람한테 가슴에 조금 못된 말이었겠구나.
네.
그러면서 한번 되짚어서 생각을 해보시라고요.
네네.
어, 그러다 보면 그 사람 마음도 어느 정도 아실 거고요.
네.
어? 그리고 언니가 뭘 잘못했고 내가 뭘 잘했는지를 알게 될 거라고.
네.
음. 너무 언니 코 빠뜨리지 마시고요. 제가 봤을 때는 언니는 이렇게 해서 지금 아저씨랑 다시 사장님하고 다시 재결합을 하고 싶어 하시고, 제가 봐서는 안 된다는 소리는 안 나오거든요.
네.
그러니까 조금 음, 언니가 생각을 많이 해서 어, 사람이 금방 바뀔 수는 없지만 그래도 내가 잘못한 걸 알면 바꿀 수는 있거든요.
네.
노력을 하면.
네.
우리 언니가 지금은 조금 내가 나를 위해서 내가 조금 바뀌고, 내가 그 사람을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어? 나를 위해 줄 거라고 생각했지 내가 위해 줘야 된다는 생각을 못 했을 거란 말이에요.
네.
음, 그러니까 그거를 조금 바꾸셔서 생각하신다고 하면 좋은 결과 있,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더 궁금한 건 없으시죠?
어, 한, 하나 더 간단하게 여쭤봐도 될까요?
네.
<laughs> 회사는 제가 좀 오래 괜찮을까요?
음, 어, 지금 회사 직장 다니고 계세요?
네네.
어디 다니세요? 은행 다니세요?
아, 은행은 아니고 저 기관에 근무하고 있어요.
음, 무슨 기관이요?
어, 그냥 공공기관이에요.
어, 음, 괜찮아요.
아, 그래요?
네.
네.
오히려 올해는 언니 내가 잘 된다 못 된다 그거보다 그냥 거기서 그냥 무해무탈하게 조용하게 넘어가시는 게 올해는 조용, 그게 좋은 거예요, 언니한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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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어, 무슨 말인지 알죠? 입설에 구설에 시끄럽지 않고 조용히 넘어가는 게 언니한테는 올해가 가장 좋은 한 해가 될 거예요.
네. 네네. 아, 네.
음.
그러면 그냥 조용히 잘 지내면 그냥 하던 대로 그냥.
네네, 하시는 대로만 하시고 그냥 너무 지금 내가 너무 힘드니까 코 빠뜨려 있지도 마시고 그냥 어, 옛날 옛날처럼 음, 편안하게 하시면 좋겠어요.
네.
직장에서도.
아, 네.
네. 그리고 뭐 승진이나 그런 거는 올해는 없을 거예요.
아, 네네.
네, 그러니까 그거는 뭐 그런 운이 있다 그러면 아, 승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운은 없기 때문에 올해는 그냥 직장 생활에서만 언니 마음 자, 다 잡으면서 아무 일 없는 게 그게 언니한테 올해는 가장 좋은 한 해가 돼요.
네. 네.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아, 예, 예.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들어가세요.